자, 반갑습니다. 네, 카테랑 중고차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genesis G90 3.8 AWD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에 이 차량은 2021년형 개선형 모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실내 ambient 무드 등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16만 1000km 뛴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미세 누유 한 방울 없는 all 양호 나온 차량입니다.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가장 인기 많은 black body 차량이고요. 아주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모셔봤습니다. 네, 일단 차량 보시러 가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ghost closing도 있고요. 네, 실내를 보시면 네, 실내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여기도요. 네, 일단 여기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여기 음질 좋은 렉시콘 사운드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 있고요. 여기 VDC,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전동 핸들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16만 1914km고요. 그리고 좌우 상향등 누를 때 이렇게 후측방 모니터 있습니다. 네, 여기 smart cruise control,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이 하이패스 룸미러, 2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여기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있고요. 네, 버튼 시동, 아날로그 시계, 오디오 기능, 프로토 에어컨 있고요. 여기 around view, 전방 감지기, auto stop, auto hold, driving mode 전환하는 버튼 있습니다. 여기 USB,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고요. 네, 조구 다이얼 및 DRS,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핸들, 뒷좌석 전동 커튼 있고요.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실내 ambient 무드등, 네, 이렇게 빨갛게 있죠. 네, 밝게 하고 색깔 모두 다 조절 가능합니다. 네, 뒷좌석 실내를 보시면 네, 뒷좌석 실내도 역시나 아주 깨끗합니다. 일단 여기 측면 전동 커튼 있고요. 그리고 2열 컵 홀더 있고요. 이 공조 기능, 2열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네, 이 옵션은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추가 옵션인데 아주 인기 많은 추가 옵션이죠. 뒷좌석 전동 커튼, 조구 다이얼 및 DRS, 오디오 기능 조작하는 버튼들입니다. 네, 여기 아까 말씀드린 컴포트 시트 패키지인데 rest 시트, 완전 복구 시트, 네, 뒷좌석 전동 시트까지 있습니다. 이 rest 시트 버튼을 누르면 앞 조수석은 의자가 앞으로 쭉 제껴지면서 여기 뒷 조수석은 최대한 눕혀집니다. 네, 정말 편안하게 할 수가 있겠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가격은 자막으로.